노동절 특집 하종강의 초간단 노동 꿀팁 첫 번째, 노동조합에 대한 오해입니다. 영국 정보기관 비밀요원들이 노조에 가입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비밀 첩보원이어서 신분을 감춰야 하기 때문에 익명으로 가입했다. 그런 소식입니다. 프랑스엔 판사노조, 변호사 노조도 있습니다. 경찰 노동조합도 있고 소방관 노동조합도 있습니다. 교장 노동조합도 있고 영화배우 노동조합도 있습니다. 댄서 노동조합도 있습니다. 의사노조 당연히 있습니다. 핀란드 보건복지부 차관이 한국 방문했을 때 기자회견에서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나도 노동조합원입니다. 유럽에서는 차관도 노동조합에 가입합니다. 차관이 자신을 노동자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도 차관을 볼 때 아, 정부에 고용된 노동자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러한 사실을 한국의 청년들만 모르고 있습니다. 다행히 한국 사회 같은 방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전원이 박사학위를 갖고 있는 노동조합도 있습니다. 이 노동조합 설립한 사람은 팔십사 년도 학력고사 전국 일 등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노동조합과 관계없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조종사 승무원도 노동조합 활동을 합니다. 아나운서, 피디, 기자, 언론인들도 노동조합원들입니다. 꿈의 직장 아이티 기업들에도 노동조합들이 설립됐습니다. 네이버 노동조합 위원장이 우리 학교 와서 강의할 때 그런 말을 했습니다. 꿈의 직장 네이버에 왜 노조 만들었냐고 물어보는데요. 네이버도 사람이라는 곳입니다. 노동자가 있으면 당연히 노동조합도 있어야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행의 지점장 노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의사 노동조합도 설립됐습니다. 작은 결론 첫 번째, 노동조합은 자신과 관계없다고 생각하지 말자는 겁니다.